요한복음 19장 28절부터 30절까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다 이루었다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성금요일, 그죠? 고난주간 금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죽음의 이유, 정치적인 이유, 또 종교적인 이유, 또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일어났던 온갖 그 반발과 대적하는 마음, 그 모든 그것이 다 합쳐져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단순히 그 이유만 때문에만 죽으신 게 아니었죠. 그 이유 때문에 그냥 죽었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결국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고 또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죠. 그래서 그 주님이 이루신 그 구원, 그 모든 것을 이루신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숨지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셔서 그것을 가상칠언이라고 하죠. 예, 가상칠언 기억하십니까? 우리 어제 그 두 가지 말씀 봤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한편 강도에게 말씀하셨고요. 또 십자가 아래에서 이 슬퍼하며 있던 그 어머니 마리아에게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요한에게는 보라 내 어머니라. 그리고 그 목마름, 오늘 말씀에 있듯이 그 타는 듯한 목마름 가운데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시고요. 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또 그 전에 하셨을 것 같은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아버지여 내 아버지 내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시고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는 말씀까지 해서 일곱 마디 가상칠언, 십자가상에서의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가운데서 그 모든 말씀 하나하나가 그 가운데 너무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고 또 그 모든 고통을 다 지시는 것이고 또 우리의 구원을 또 위한 것이죠. 그 가운데 그 위대한 선언이 있죠. 위대한 선언. 그것이 바로 다 이루었다 하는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그것은 처형 틀이고 또 구약의 개념으로는 저주라고 했죠. 어제 말씀드렸죠. 그 죄인이 받는 처형이요, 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는다고 했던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이지만, 그러면 그것으로만 생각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언가 이루지 못하고 실패한 것 같이 여겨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저 사람이 메시아라면 이렇게 비참하게, 이렇게 무기력하게 죽으면 안 되지. 그는 메시아로 이룰 꿈을 다 못 이루고 실패했군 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자들, 예수님의 그 뜻을 다 깨닫지 못했던 제자들, 그들도 아니 이게 무엇이지? 우리가 3년 동안 따라다닌 건 뭐고 예수님이 능력을 행하시며 그 위대한 말씀을 하셨던 건 뭐지? 이렇게 십자가의 그 처절한 죽음으로 끝나는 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고 성취라는 사실입니다. 십자가는 성취요, 또 다른 표현을 하면 성공이요, 그것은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신 완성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우린 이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못 박았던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자기들이 성공했다 생각했을 것이고, 악한 사단 마귀는 예수는 이것으로 끝이야 라고 생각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게 끝이 아니었고, 또 그것이 모든 것의 실패가 아니었고, 이것은 성공이고 성취고 완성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여기에 28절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8절을 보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아, 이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주님이 오셔서 하셔야 됐던 일들, 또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그 모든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을 주님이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 모든 것의 성취에 대해서 주님은 생각하셨고, 또 그 남은 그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도 다 이루시려고 그 다음 말씀 보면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요, 이 십자가 상에서 무엇을 하고 계시냐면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완성하시는 순간을 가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 무엇을 이루셨는가? 첫 번째는 예수님은 메시아에 대해서 성경이 예언한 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구약 성경에 장차 메시아가 오시면 이러이러한 일을 하실 것이다 라고 했던 그 메시아에 대해 성경이 예언한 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 이루시는 것도요, 여러 가지 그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이런 거죠. 그 일들을 다 당하심으로 이루셨습니다. 메시아가 겪어야 되는 일들을 다 당하심으로. 예를 들면 침뱉음을 당하고 매를 맞고 채찍에 맞고 또 피를 흘리고 멸시를 천대 조롱을 받고 이 모든 메시아가 받아야 될 고난들을 예수님께서 다 받으셨습니다. 또 어떤 것은 예수님께서 그 본인이 그것을 다 고백하고 말씀하심으로 오늘 여기처럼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또 아버지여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구약의 메시아가 고난받으며 그가 행하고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이 다 행하셨죠. 그래서 겪으심으로 이루셨고 또 행하시고 말씀하심으로 이루셨습니다. 또 어떤 것은 주님이 의도하고 행하지 않은 그 바깥의 사람들이 행하는 그 상황 가운데 다 이루셨습니다. 주님의 옷을 사람들이 제비 뽑고 또 그 창으로 주님을 찌르고 부자의 묘실에 함께 부자의 묘실에 묻히고 또 죄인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다 뭡니까? 예수님의 받으실, 메시아가 받으실 고난에 대해서 예언한 거죠. 예수님께서요, 구약의 예언을 다 이루셨다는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그것은 뭐냐 하면 그 예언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 확실하다는 사실이죠. 예. 예수님은 그냥 우연히 이게 맞아떨어진 것이 아니고 구약에 예언한 메시아의 그 하나하나의 모든 것을 주님이 다 이루심으로 바로 지금 십자가에서 죽임당하는 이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가 맞다는 것을 그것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구약 성경을 통해 예언하신 그 모든 것을 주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행함으로 이루셨고 말씀하심으로 이루셨고 겪음으로 이루셨고 또 주변의 사람들과 상황과 일어난 사건들이 다 성취됨으로 이것이 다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다 이루신 것은 바로 구약의 예언을 그대로 이루신 예수님이 바로 이 구원자 메시아이심을 확실히 증거하시는 그 사건입니다. 또 구약의 예언을 이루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그것은 두 번째로 바로 하나님의 뜻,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 그 모든 것을 다 예언을 이루셨다는 것은 결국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저 창세기 3장 15절에서부터 원시 복음이라고 부르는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밟을 것이다. 뱀에게 저주하시면서 하시는 그 말씀, 결국 여자의 후손, 장차 올 그분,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분이 이 구원을 이루시는구나. 아브라함에게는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다윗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내 주께서 그리스도에게 말씀하시기를 원수가 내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그 보여주신 모든 구약의 모세오경의 선지서의 시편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을 주님이 다 이루심으로 결국 무엇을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구원의 역사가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아버지의 구원 계획을 이루셨고, 또 그래서 그 구원, 주님의 죽으심은 실패의 죽음이 아니라 성취의 죽음입니다. 완성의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실 때는 이것은 물론 고통 가운데 또 처절한 그 아픔과 또 많은 사람이 볼 땐 실패라 생각되는 그 순간, 처형되는 순간이지만 이것은 주님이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셨음을 그 마음으로 만족하시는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 순간이, 이 주님의 고백과 선언이 만족이라고 하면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아니, 그 고통의 순간, 죽음의 순간에 어떻게 만족하는가? 아니요, 주님 그 순간에 만족하셨고 기뻐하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다 이루심으로 주님은 아버지의 뜻을 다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 순간은 기쁨의 순간이고 만족의 순간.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이사야서에 예언한 말씀입니다. 우리 이사야서 한번 잠깐 펴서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53장을 한번 펴시기 바랍니다. 우리 고난주간에 늘 묵상하는 이사야 53장은 메시아의 수난, 메시아의 고난에 대한 말씀이죠. 예, 우리 수예배 때도 보았듯이 4절에는 우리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하였다는 것, 5절에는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요, 징계받는 것 그로 인해 평화를 누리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이 메시아가 받을 고난에 대해 쭉 말씀하십니다. 한번 눈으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6절에 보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7절에 보니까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않았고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그대로 침묵하시며 그 고난을 다 받으셨죠. 곤욕을 당하고 끌려갔지만 그 세대 중에 누가 이렇게 생각했겠습니까? 그는 구원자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가 살아있는 자들 땅에서 끊어지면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9절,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그는 죽을 때에 악인들과 함께 죽으셨고요. 죽은 다음에는 부자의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이 예언들을 주님이 하나하나 다 이루셨죠. 그 가운데서 우리 10절과 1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53장 10절 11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라. 아멘. 여기 예수님의 죽으심은 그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그의 손으로 성취하는 것입니다. 예, 이사야가 예언했듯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을, 이 죄인들을 그 아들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하시기로 그것을 기쁘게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지금 그 십자가에서 이 일을 성취하는 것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영혼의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가 영혼에 수고한 것으로 인해 만족하게 여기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모든 처참한 십자가의 고난을 다 받으시고 죽으시면서 나는 망하였다, 나는 이것으로 끝나는구나 탄식하시는 게 아닙니다. 나는 이렇게 아버지께 버림받고 이렇게 내 모든 삶이 무너지고 마는구나 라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아버지께 버림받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것까지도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시는 것입니다. 왜요? 그게 바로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받아야 될 저주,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 아버지께 버림받고 단절되고 그 완전한 처참한 심판 가운데 들어가는 이 모든 것을 주님이 다 받으시는 것, 그것을 다 받으시는 게 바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었죠. 그래서 주님은 그것, 그가 고통받고 그가 처참한 그 죽음 가운데 들어가는 그것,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만족히 여기시는 고백이 바로 다 이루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얼마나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고 처참한 모습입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실패요, 손가락질할 만한 일이요, 저가 결국 자기를 구원하지 못하고 죽고 말았어. 쯔쯔쯔. 우리가 그를 따라다녔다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의 삶은 무엇이 될까? 라고 탄식할지 모르겠지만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요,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주님께서 이루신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 주님의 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보면서 그냥 너무나 아프고 고통스럽고 너무나 주님은 힘든 시간을 가시는구나 라는 그것으로만 머물지 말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을 성취하신 주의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의 육신의 고통, 이것은 정말 고통스러운 헤아릴 수 없는 고통이지만 주님은 영적으로는 기쁨과 만족의 순간을 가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도 슬픔이지만 또한 영적으로는 구원의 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 요한복음으로 오면요, 여기에 목마르다 하실 때 신포도주가 담긴 그릇을 받으시는 이것까지도 구약의 말씀을 다 이루신 것이죠. 그것까지 다 입에 대시고 30절에 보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신포도주는 마취제가 아니고요, 고통을 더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고통까지도 다 받으시고 모든 것을 다 주님께서 다 감당하시고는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그래서 주님이 이 다 이루었다 하시며 죽으시는 이 순간이 우리에게는 구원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순간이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완성되는 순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의미요, 또 십자가를 지신 목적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는 처참함과 처절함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와 또 우리를 향하신 주의 뜻이 성취된 것을 믿는 마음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감사의 이유요, 감격의 이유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이 바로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예. 주님께서 병자를 보시고 네가 나음을 입었도다, 평안히 가라 하면 그에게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지난번 보았듯이 삭개오에게 주님께서 오늘 너희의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하시면 그 가정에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구원을 선포하시는 것이요, 구원을 이루신 것을 선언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믿음의 근거예요. 오늘도 그 구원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이것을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문이 열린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죽으실 때에 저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갈라졌다고 했죠. 예. 그것은 그 성전은 얼마나 튼튼한 것으로 된 휘장이었는지 말이 양쪽에서 그 양쪽 끝을 붙잡고 달려가도 그 휘장이 찢어지지 않을 만큼 그것은 두껍고 튼튼한 거였다고요. 그것이 아래서부터 찢어지는 것도 아니고 위에서부터 찢어짐으로 휘장 가운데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문을 주님께서 여신 거죠. 그 정도 두께의 천을 찢은 정도겠습니까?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없었던 인생들, 아버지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었고 하나님의 전 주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가 없었고 하나님을 감히 아버지라 부를 수도 없었고 하나님 앞에선 심판밖에 받을 수 없었던 인생들에게 구원의 빛이 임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그것을 이루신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임한, 주님이 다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임한 은혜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 은혜를 붙잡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 이루었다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이미 구원을 이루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는 자에게 아버지께로 가는 문이 열렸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하신 길과 진리와 생명의 역사가 이루어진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주님이 다 이루셨죠. 우리는 그것을 믿을 뿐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의지할 뿐이고요. 그것을 내 마음으로 받을 뿐이에요. 이것을 마음에 붙잡고 감사와 감격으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과거의 구원을 이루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도 우리 가운데 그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행하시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구원받은 우리가 옛날에 죄된 본성 가운데 그냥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우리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새로운 창조 역사를 구원으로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롭게 되었다 하는 것이 나의 삶의 현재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새롭게 함을 받고 있으며 장차 주님 오실 때 아버지의 영원한 나라 가운데 들어가는 그 미래의 약속, 구원의 약속을 또한 확증으로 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다 이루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다 이루신 일은 2000여 전에 십자가에서 이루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안에 현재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이루어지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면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여러분, 우리 안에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빌립보서 1장 6절에 이것은 약속의 말씀이죠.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다 이루었다고 하신 그 과거의 일이 오늘 우리의 삶에 현재적으로 계속 진행이 되고 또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완전히 완성할 것을 우리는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 이루었다 하신 것은 우리에게 확신의 근거예요. 예. 주님이 죽으시면서 아, 이게 뭐지? 아, 나는 뭐야? 망했어 라고 하시지 않아요. 주님은요, 그것은 성취요, 완성이요, 또 주님이 아버지의 기쁘신 뜻을 이루는 그 영혼의 만족함을 선언하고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아버지의 뜻을 주님이 다 이루셨고 구약의 모든 예언을 다 이루셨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계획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주님은 죽으시면서 그 영혼의 만족을 선언하고 죽으신 것입니다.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죽음이 우리의 구원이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그 구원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영혼의 구원을 받았지만 삶에서의 변화와 치유와 회복과 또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완성하시는 것을 분명히 바라보고 믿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선언 다 이루었다. 다 이루신 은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할 것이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다 이루신 것을 그냥 믿고 주를 따라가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주님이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고난주간 성금요일이라고 하는 그 주님의 죽으신 그 날이 오늘 우리에게 생명의 날이요 구원의 날인 줄 믿습니다. 이것은 실패의 순간이 아니요 성취의 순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고 그 다음 무엇을 바라봅니까? 주의 부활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은 다 이루셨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도 부활의 역사가 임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임할 것입니다. 오늘 이 소망을 가지시고 오늘도 이 하루 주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그 고난을 통해 이루신 아버지의 구원, 고난 가운데 담겨있는 주님의 사랑, 그 가운데 담겨있는 주님의 성취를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깊이 나아갈 때 오늘도 주님이 이루신 구원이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충만히 충만히 이루어지고 완성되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깊이 들어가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붙잡고 또 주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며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주의 나라가 임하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 이 세상 가운데, 열방 가운데 복음의 역사가 이와 같이 나타나기를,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나타나기를, 고통받고 신음하는 이 세대 가운데 이와 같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신 주의 구원이 온전히 펼쳐지기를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매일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 자녀들 위해 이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실패와 무너짐과 절망 속에 있지 않고 아버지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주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날까지 온전히 이루시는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의 삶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고요. 늘 기도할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 문제를 보고 절망하고 무너지는 게 아니고 주의 약속을 붙잡고 신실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주님, 우리 인생까지도, 우리 인생의 여러 문제들도 주님이 해결하시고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 사모하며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고요. 또 이번 주일, 내일 모레 부활주일인데 이번 주일에도 이 영상 예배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힘든 시간이고 또 전례가 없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통의 시간이지만 우리는 이 고통의 현실을 보고 그냥 나아지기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러한 순간에도 주님이 역사하시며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또 우리 각 가정에서 드리는 부활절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를 또한 중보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또 우리 믿음으로 주의 은혜 사모하며 우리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찬송하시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151장, 오늘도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가 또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지기를 또 믿음으로 바라보며 우리 151장 찬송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